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 unboxing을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짠! 손톱 제가 했는데 어때요? 예쁘죠? 아무튼 오늘 좀 있어, 택배가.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서진이네 투가 되게 핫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디저트로 내오는 그 꿀호떡 있잖아요. 제가 그 꿀호떡 빵 자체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이제 서진이네 투가 나오면서 새로운 맛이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홍보를 하면서 옵션 뭐를 일 번을 사면은 호빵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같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호빵 티셔츠가 같이 왔는데 그거를 같이 한번 볼까요? 음, 패키지 너무 귀엽죠? 짜라란. 헉, 귀여워. 그 다음에 뒤에도 이렇게 쪼르르 삼림 호떡 베스트 레시피 이렇게 해가지고 호떡에 아이스크림 올려 먹고 호떡 사이사이에 그 뭐지? 계란이랑 치즈랑 베이컨 넣어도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맛있고 이렇게 디저트처럼 안에 생크림 이렇게 해서 과일이랑 먹어도 맛있다. 이런 거 그려져 있는 티셔츠입니다. 엄청 빅 사이즈네. 사이즈가 뭐야? 이게 남녀공용으로 나와가지고 사이즈를 아싸리 크게 하신 것 같은데 면 백 퍼센트인데 사이즈는 안 적혀있네요. 원 사이즈인 것 같은데 아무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호떡을 샀답니다. 근데 호떡 너무 맛있어요. 새로 나온 맛 중에서 그 뭐였더라? 무슨 맛이었더라? 쌀 커스터드, 쌀 커스터드 맛도 있고 제가 구매했던 것 중에서 어, 바닐라 크림 꿀호떡 이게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도 조금 너무 긴 것 같고 한 십 초, 십, 십 초, 십오 초, 이십 초 내외로 구워 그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먹으면은 안에 있는 크림이 막 퐁실퐁실하고 빵도 되게 커요. 그냥 꿀호떡보다 맛있어요. 그 다음에 온 건 왜 이게 라인프렌즈 박스에 붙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키링을 샀어요. 인형 키링.
그 원래 눈여겨보던 건 그 뉴진스 엠디 제품인데 어떤 작가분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되게 귀여운 큰 사이즈의 파란색 토끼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출시 때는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어느 분이 그거 키링 달고 다니시는 걸 보고 검색했더니 뉴진스 엠디였고 판매 발 출시가가 삼만 오천 원인가? 삼만 오천 원, 사만 원대였는데 지금 크림에서 검색해보니까 십만 원이 그냥 넘는 거예요. 그래서 하, 이 저거를 내가 칠만 원이나 더 내고 갖기에는 좀 그렇다 해서 다른 비슷한 키링을 되게 서치를 하고 있었는데, 아! 짜자잔! 이렇게 귀여운 토끼, 핑크 토끼 키링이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헉, 근데 저 이거 라인 프렌즈인 거 모르고 샀어요. 그냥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막 서치하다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는데 이게 라인 프렌즈 라인이네요. 거기서 만든 거네. 헉, 너무 귀엽다. 짜란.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 너무 퐁실퐁실해요. 어떡해. 나 구해줄게. 어, 너무 귀여워. 털이 너무 부드럽고요. 지금 이 목걸이도 끼고 있어요. 보이세요? 디테일? 목걸이. 그리고 얘가 지금 털복숭이어서 잘 안 보이지만 이 눈이 하트예요. 보이세요? 눈이 하트랍니다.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귀 좀 보세요. 어, 너무 귀여워. 사이즈도 너무 딱 제가 원하던. 그리고 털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어떡해. 너무 부드러워. 반가워. 우리 집에 온 거 환영해. 요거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를 했고 배송비 포함해서 마일리지랑 뭐 쿠폰 할인 이런 거 받아서 만 구천사십오 원에 구매했습니다. 정가는 이만 원, 배송비 포함 이만 삼천 원인데 만 구천사십오 원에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얘 말고 두 종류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토끼가 너무 귀여워. 토끼 사세요, 여러분. 토끼 한 마리 집에 데려가세요. 귀엽죠? 토끼 데려가세요. 아, 귀여워. <laughs> 음, 귀여워. 제가 또 아시다시피, 아실 분들은 아시다시피 글로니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 플리마켓 이후에 그 인터넷에서도 wholesale 이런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미 플리마켓에서 필요한 건 다 사기도 했고 지금 딱히 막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구경만 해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어, 할인을 되게 다양하게 하고 있고 제가 갖고 싶었던 약간 액세서리류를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딱 두 개만 사봤거든요. 글로니. 이번에 또 새로운 드랍이 있을 예정이라는데 제 통장을 지켜낼 수 있겠죠? 벌써 마음에 드는 게 좀 한두 개 정도 있는데 우선은 양말. 이게 근데 그냥 양말이 아니고 되게 긴 knee socks라고 해야 되나? 되게 길어요. 그래서 어, 마이크로 쇼츠 같은 팬츠나 뭐 원피스나 아니면은 스커트 입을 때 이렇게 약간 신어주면은 다리도 길어 보이고 노출의 수위를 조절할 수 있는, 되게 길죠? 진짜 완전 길어. 근데 이게 또 니트 재질? 뭐라 니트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퐁실퐁실 푹신푹신한 소재여가지고 좋아요. 이게 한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는 목걸이를 샀어요. 짜잔! 패키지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다. 짜잔! 이런 그냥 자물쇠 모양의 실버 제품을 샀고요. 여기 이니셜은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S로 했고요. 여기 이런 데다가 이렇게 딱 해주면 심플하면서도 되게 포인트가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에 한번 하나 채울 수 있고 제 생각에는 이쪽 이 고리에도 채울 수 있어서 길이 조절이 두 단계로 가능한 것 같아요. 예쁜데요? 잠깐 이거 좀 살짝 내려야겠어. 너 예쁘죠? 그죠? 어김없이 글로니 팬은 또 이렇게 글로니 wholesale, 인-, 온라인 wholesale 놓치지 않고 또 방앗간처럼, 참새 방앗간처럼 들려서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wholesale 때 사가지고 목걸이 출시가 금액으로 목걸이랑 양말까지 샀다. 역시 세일 좋은 것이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큰 박스가 하나 있어요. 좀 많이 커요. 좀 혼자 못 들어. 무거워. 그렇게 무겁지 않네. 아, 아, 짜자자. 에스에스에프에서 저에게 이만큼 박스를 보내주셨는데요. 하, 이제 여름이 끝나가잖아요. 패션계에서는 이제 가을을 준비하는 시즌이잖아요. 지금 팔월이 이제 구월이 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에잇세컨즈에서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 알람은, 광고는 왜 내 눈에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소량 남은 재고 제품을, 여름 제품들 아니면은 그냥 진짜 재고 제품도 있고 그런 거를 막 후려치게 세일을 해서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구경하자는 마음으로 하나하나씩 담아봤어. 어, 이거 이쁘다. 어, 이거 나 그때 살려고 했었는데 어, 가격이 이렇게 내렸네. 어, 이것도 이쁘다. 어, 이것도 이쁘다 하면서 담아가지고 한, 네, 이렇게 박스가 왔는데요. 한번 같이 꺼내보도록 할게요. 근데 배송이 진짜 빨리 왔어요. 주문하고 그날 저녁에 출고됐나? 그래서 그 다음날 도착했어요. 이게 꼭 여름 것만 산 건 아니고 여름 제품이랑 다른 이제 뭐 가을이나 겨울에 입기에 좋은 제품도 팔길래 여러 가지 좀 담았던 것 같거든요. 일단은 아 이거는 제가 눈여겨봤던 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한창 와이투케이 막 이런 거 해가지고 레이어드 하는 룩이 되게 유행을 했었잖아요. 지금도 유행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유, 레이어드 제품으로 나온 게 있었어. 이 반팔이랑 긴팔이 같이 붙어있는 제품. 근데 이게 출시가가 삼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조금 망설여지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삼만 사천구백 원이나 주고 자주 입을 수 있을 것인가 막 이런 저런 생각에 진짜 에잇세컨즈 갈 때마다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세일을 하는 거야. 얼마에? 구천구백 원에! 삼만 사천 원짜리가 구천구백. 나 그때 샀으면 배 아팠을 뻔했잖아. 그죠? 맞잖아. 너무 배 아팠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야 했어요. 삼만 사천구백 원짜리를 구천구백 원에 팔면 사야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검정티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는 짜잔! 제가 보라색 상의가 없더라고요. 보라색 좀 시도하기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이길래 사봤어요. 이거는 삼만 구천구백 원. 정가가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게 그냥 이렇게 티셔츠가 아니라 짜라란! 이렇게 뒤돌면은 나시랑 같이 되어, 코디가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backless 제품인데 이렇게 뒤에 나시가 딱 보여주면서 뭔가 꾸안꾸? 나 꾸안꾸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시원하면서 뭔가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좀 작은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품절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사이즈별로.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출시가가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만 천구백 원에 샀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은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아, 나시, 나시. 헉! 이것도 제가 눈여겨봤던 것 같은데 눈을 왜 이렇게 많이 여겨봐? <laughs> 이렇게 좀 시원한, 시원한 소재의 나시인데 이것도 딱 뒤돌면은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싹 돼가지고 좀 섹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simple and sexy. 그리고 이 허리 부분에 이 허리 부분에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셔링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주름을 잡아가지고 착용할 수 있는 완전 여름 상품 나시 제품이고, 요거는 출시가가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세일해서 팔천구백 원에 샀어요. 게이득. 그 다음엔 오, 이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구경을 하다가 막 이것저것 구경을 하다가 되게 갖고 싶어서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아이디가 SSF 아이디가 있어가지고 로그인 한 다음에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로그인을 하니까 아까 비로그인 상태에서 장바구니에 넣어놨던 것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담는 과정에 이거는 원래 조금 작은 사이즈로 구매하려고 한 건데 다 품절이 돼가지고, 근데 안 사기엔 조금 아쉽고 그냥 차라리 더 박시하게 입어보자 해가지고 주문한 제품입니다. 이것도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나시가 있고 겉에 이렇게 하얀색 가디건이 코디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가디건과 나시는 따로 입을 수 없어. 그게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 그래서 이렇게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레이어드 상의를 구매해봤고요. 재밌는 시간. 이게 원가가 선생님들 오만 구천구백 원짜리예요. 근데 제가 만 칠천구백 원에 샀다는 말씀. 오만 구천구백 원이라 만 칠천구백 원 샀어. 이거는 돈을 쓴 게 아니야. 돈을 번 거야. 그 다음 바지, 바지도 좀 샀거든요. 짜잔. 이런 거 여름에 많이 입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약간 나일론 소재로 돼가지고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의 바지입니다. 이거는 여름에 뭐 진짜 진짜 이거는 휘뚜루마뚜루 템이잖아요. 뭐 반팔에 입어도 돼, 나시에 입어도 돼, 긴팔 입어도 돼, 날씨 좀 선선해져도 가을에도 입어도 돼요. 겨울 빼고 다 입을 수 있어. 봄, 봄에도 입을 수 있어. 그죠? 그래서 차콜 색상으로 주문을 해봤고요. 여기 고무줄로 다 되어 있고 단추도 있지만 이제 허리가 더 얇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나는 이날은 하이 웨이스트로 입고 싶어 하면은 위로 올려서 쨍게 입으실 수 있고, 아니면 난 좀 로우로 입고 싶어 하면은 이걸 풀어서 로우로 입으실 수 있는 연출이 가능하도록 여기 이렇게 고무줄이 달려있어요. 사이즈 조절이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이 바지 밑단에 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나 또 아, 에잇세컨즈에 감동했다. 이런 거 밖, 원래는 이렇게 바지 밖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끈이. 그래서 걸어 다닐 때 되게 걸리적거리거나 밟아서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얘네는 이 안에다가 이거 고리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여기 이 바지 안에서 안 빠지게 해놨네. 아, 박수. 아, 진짜 감명받았습니다. 살 때 몰랐거든요. 어, 이거 너무 괜찮다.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너무 좋은데요? 또 재밌는 시간, 내가 이걸 얼마에 샀냐. 아이고. 이 바지는 출시가가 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저는 만 구천구백 원에 샀습니다. 삼만 원 번 거예요. 세상에나. 그 다음에 아, 요거는 후드거든요. 약간 박시한 크롭 후드? 짜잔. 귀엽죠? 제가 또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로고 포인트 되어 있고 이 배, 뒷부분에 등 부분에도 이렇게 약간 그 와이투케이 그거 할 때 나왔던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기장은 되게 크롭한데 후드나 아니면 팔 길이가 되게 길고 아방하게 나와가지고 뭔가 여리여리한 핏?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후기를 보니까 이게 길이는 되게 크롭한데 전체적인 사이즈가 박시하게 나와가지고 한 사이즈 적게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M 구매하려다가 가장 작은 사이즈인 S를 구매를 했고, 음, 옆에 보니까 이렇게 옆 지퍼까지 열고 닫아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출시가가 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제가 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뿌듯! 그다음에 요거는 바지 제품이에요. 제가 핑크색 진이 없더라고요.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거 그냥 진이 아니라 약간 핑크빛이 나는데 워싱, 약간 물 빠진 워싱 그런 느낌이 나고 되게 예쁜 거예요. 모델분이 착용하신 거 보니까. 이거 봐. 이 뒤에. 음, 쇠바지 냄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냥 블루, 블루 진에다가 핑크색 페인트를 칠한 것 같은, 페인트 물감에 빠졌다가 나온 것 같은 그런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묘하고 예뻐요. 이게 빛 받으면은 뭔가 예뻐. 코랄 같기도 하고 핑크 같기도 하고 되게 예뻐요. 이것도 내 생각에 와이투케이 감성 그 시즌에 나왔던 것 같아. 여기도 또 아까랑 똑같은 그 로고가 달려있죠. 음, 그 라인으로 같이 나왔던 애인 것 같아. 얘도 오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가 됐던 제품인데 이 제품을 저는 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랑 같이 코디되어 있던 맨투맨이라고 해야 되나, 긴팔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귀여운 티셔츠가 있어서 그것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얘가 마지막 제품이랍니다. 짜잔!
귀엽죠? 여기도 토끼가 그려져 있어. 토끼. 이거는 그냥 이런 차콜 색깔의 티셔츠인데 생각보다 좀 덜 박시하네요. 제가 좀 더 아예 그냥 저는 박시한 제품은 아예 크게 입어, 이거 입어버리고 크롭이나 좀 타이트하게 나오면 아예 타이트하게 입어버리는 스타일인데 얘는 사이즈가 라지를 사려고 했는데 라지가 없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M을 샀는데 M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길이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요것도 가격을 또 봐야죠. 어머, 얘는 삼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출시가가. 근데 제가 이것을 만 삼천구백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 잘 샀죠? 네, 요렇게 해서 오늘의 unboxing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다. 에잇세컨즈에서 얼마 안 샀네. <laughs> 아무튼 요렇게 해서 저의 unboxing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좀 지금 계절이 바뀌고 있다 보니까 여름 제품이나 아니면 재고 제품 포함해서 모든 브랜드에서 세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셨던 브랜드 혹은 쇼핑몰에 이제 가보셔가지고 세일을 진행 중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진짜 대부분 세일을 하고 있어. 그래서 통장 우리 지켜내자고요. 하지만 합리적인 쇼핑은 할 수 있도록 사려면 지금 사야 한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unboxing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